자, 여기 render 기능을 잠깐 볼까요? 이거 가운데 누르시면은 Make Preview가 이제 렌더링하는 상태로 영상을 잠깐 보는 건데, 요거랑 Render to Picture View 뭐 두 가지가 있고요. Interactive Render Region이라고 있어요. 아래쪽에. 얘를 선택하시면은 내가 이렇게 영역을 잡을 수 있어요. 이 안에서만 렌더링 된 상태를 보는 거예요. 그리고 오른쪽에 지금 약간 저화질로 보이죠? 오른쪽에 스크롤 바가 있어서 이거를 올리면은 좀 고화질이 되고요. 낮추면 이제 저화질이 되고. 이거는 PC 성능에 따라서 여러분이 조절하실 수 있고요. 이러면은 이제 프레임을 이동하다가 딱 멈추면은 바로 렌더링 상태로 보는 거예요. 이렇게 쫙 하다 멈추면은 바로 렌더링 상태로 보는. Interactive Render Region이고요. 실시간으로 미리 보기 하면서 작업하실 때. 네. 그 다음 다시 해제하면 꺼지고요. Render region이 있어요, 메뉴에. Render region은 일시적으로 내가 여기만 렌더링 된 결과로 보겠다. 이렇게 딱, 이거는 instance예요. 그냥 한 번 딱 보는 거. 왼쪽 한번 체크해 볼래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왼쪽 쫙 잡으면은 여기만 결과로 보는 거. 예, 전 전체 한 프레임 render해서 보는데 시간이 한 5분이 걸리거나 10분이 걸릴 수도 있어요. 그게 아니라 이제 일부분만 빠르게 이렇게 보는. 요게 이제 render region. 그래서 render region이나 interactive render region 이 두 가지 이렇게 작업하실 때 빠르게 일부분만 결과 화면을 보는 방법이고요. 전체를 이제 보시려면은 일단 지금 세팅을 해야 돼요. Render to Picture Viewer인데 Render to Picture Viewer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별도로 창이 떠요. 여기서 이제 결과 화면을 보게 되는데요.
선생님, 카메라 돌아가는 거 뭐 하는 게
자, 여기 render 세팅을 눌러볼게요. 우측에 <clears throat> render 세팅을 누르고 아웃풋이죠. 아웃풋 탭에서 width랑 height 800에 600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 800에 600은 여기 보면 약간 경계가 있죠. 요 사이즈 4대3 요 경계를 기준으로 요 안쪽이 동영상으로 된다는 거예요. 네. 만약 여기다가 제가 뭐 720, 720, 480으로 넣죠. 이렇게 넣으면은 이게 바뀌어요. 화면 구도가. 네.
그래서 원하는 이거는 사이즈를 이렇게 영상을 만들 때 결정하게 돼요. 뭐 HD로 하려면 1287이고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데, 해상도가 커질수록 <clears throat> 당연히 이제 렌더링 속도는 느려지겠죠. 일단 저는 720 480으로 했고요. Resolution은 72로 하고, 그 다음에 필름, 뭐야, 이게 픽셀 비율. <clears throat> 네, 픽셀 비율이 1 이렇게 돼 있고 square. 이거는 film aspect은 화면 비율이에요. 그 다음에 frame range가 중요해요. 이거 all frame으로 하셔야 돼요. All frame으로 해야 이제 전체가 다 rendering이 되는 거고, 한 장만 뽑을 때는 이제 current frame이고요. 0부터 200까지 세팅이 돼 있죠. 여기까지가 이제 화면 크기에 대한 설정이고요. 그 다음에 save 탭 선택해 보시면은 이제 저장할 위치, 오른쪽에 요 파일 경로 버튼을 눌러서 렌더링 폴더를 하나 만들고 그 안에다가 이름을 써주시면 돼요. 여기다가 뭐 낙엽, 네, 낙엽 모션 이렇게 <clears throat> 낙엽 카메라 모션. 네, 아직 어떤 파일 확장자인지는 아직 결정은 안 된 거예요. 일단 이름만 준 거고, 확장자는 여기서 골라요. 좌측의 포맷. 영상으로 할 거니까, 예, 여기서 이제 시퀀스 아니면은 AVI, QuickTime 요 세 가지 중에 하나 잡으시면 되는데, 밑에 QuickTime Movie로 해볼게요. 동영상으로. 그래서 QuickTime Movie로 선택하시면 되고, VR이 있네요, 밑에. 예. 그 다음에 8비트고요, 지금 얘는. 뭐 다른 거 옵션은 지금 굳이 할 건 없고, 여기까지만 지금은 설정하면 돼요. 예. 그 다음에 아웃풋에서 규격, save에서 파일 위치와 포맷 잡으시고, 자, 시작은 요 버튼 Render to Picture Viewer를 눌러주시면은 렌더링 창이 뜨면서 이렇게 한 프레임씩 진행이 돼요.
어? 다시 한번.
Render to Picture Viewer 요거 클릭. 예. 자, 그러면 이제 기다리면 되겠어요. 예. 자, 요 rendering이 이제 끝까지 다 되면은 영상으로 우리가 재생을 해볼 수 있겠죠. 자, 지금 거의 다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197, 8, 9, 땡. <clears throat> 자, 이제 여기서 플레이 해보시면은 동영상으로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 있고요. <clears throat> 약간 좀 이상한 부분은 여기가 좀 나뭇잎이 좀 겹쳐서 그러네요.
이쪽 polygon을 좀 지워주면 되는데 그거는 뭐 지금 일단 작업을 안 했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됐고, 저장된 폴더를 직접 찾아가죠. 렌더링 폴더로 가서 <clears throat> MOV 파일이 돼 있겠죠. 여기서 보시면 더 깨끗하게 재생을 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movie 파일로 시네마 4D에서 렌더링을 해봤어요. 지금 6초짜리 모션을 렌더링을 해봤죠. 자, 이렇게 해서 동영상 렌더링까지 해봤는데, 설정하는 거, 여기 Edit Render Setting, 요 설정 버튼 일단 체크해 보시고, 내일 또 다른 render를 하면서 요걸 기능을 좀 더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요 render에 대한 여러 방법들이 요 가운데 메뉴에 있는데, render region, 그 다음에 뭐 interactive render region 이런 기능들 있고, 요거를 딱 닫았을 때 기본적으로 나오는 게 Render to Picture View예요. 눌러서 나오는 것도 Render to Picture View. 요거랑 닫았을 때랑 같아요. 왜냐하면 요 버튼이 이제 제일 많이 쓰는 거라 기본으로 나와 있는 거고요. 이렇게. 왼쪽 거는 그냥 우리가 지금 많이 해본, 현재 document에서 미리 보기 하는 거죠. Render view. 가운데에 있는 세 가지 버튼은 뭐 render와 관련된 뭐 기능이 되겠어요.